전광훈 목사의 옥중서신 제9호. 저는 성북경찰서에 갇혀 있습니다. 오늘 20일 화요일 세 번째 조사를 받았습니다. 핵심은 서부 사태에 대해 전혀 몰랐다고 진술했습니다. 우리는 신해식의 사회로 진행되었고 3개 단체가 신고하여 합법적 집회를 하였으며 7시 전에 종료하였습니다. 서부 사태는 그 다음 날 새벽 3시에 일어났습니다. 새벽 3시에 일어난 일도 저는 잠자고 있었기에 전혀 몰랐다고 진술했습니다. 처음에는 검찰이 반려했으나 다음에는 저를 구속시켰습니다. 성북경찰서에 갇혀있는 저를 세 번째 조사한 것은 저를 구속한 것에 대해 검찰이 졌다는 것입니다. 서울경찰청 안보수사대에서 하루는 3시간, 며칠 후 7시간 조사를 받았음에도 저를 어떻게든 연결시키려고 성북경찰서 유치장 안에서 3번이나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명백해졌습니다. 이는 검찰이 권력에 굴복하여 이루어진 구속입니다. 저는 광화문 운동을 8년 동안 하면서 자란 것이 사고나 사건이 없었고 당일 서부지법 앞에서도 사건과 사고 없이 마쳤습니다. 저는 트럼프 취임식에 VIP로 초대되었기 때문에 공항에 가서야 진입 사건을 알게 되었다고 진술했습니다. 또한 수사관은 구속된 사람들과의 관련성을 확인하려는 취지로 반복해서 질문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해당 인물들이 우리 교회에 등록된 교인이 아니며 각자 개인적인 판단에 따라 활동해온 사람들로 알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들의 활동은 우리 교회와는 별개로 이루어진 것임을 설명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헌법 전문에 명시된 대로 4.19 정신을 계승하여 광화문 광장에 천만이 모여 국가를 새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 드림.